요 안에 물이 이렇게 들었나?
어.
이게 좀 달긴 달아요. 딴 데 비해서. 이게 안에 그 코코넛 오일 그 껍데기
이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그거라서 코코넛.
파인애플.
이게 사탕수수고. 색깔 비슷한데 파인애플 진하네, 확실히.
보여주세요. 하나.
이거는 하루에 한 개씩 너희들은 먹으면 진짜 몸에 좋아.
근데 말에 한 개씩 그거는 비싸서 뭐 이런 거 나오지도 안 하는데. 이거 맛있다 먹어봐.
이거야, 나 성에 들고 가면 이게
사탕수수 먹어봐, 빨리. 너희 그 예전에, 너희 옛날에 때 다 먹어봤을 건데.
이거 잘라돌라 해가 안에 거 먹어보자. 안에 거 먹는다며. 맛이 없어. 요 얼음 몇 개 이어돌라 해.
왜?
몸이 얼음 여가 먹죠.
동민아, 네가 까지 있잖아. 빨리 먹어 너.
코코넛 다 마시고, 알갱이 파먹기.
맛있어.
밖에 붙었거든. 근데 저 아줌마가 가려고 준비해서 갔는데 <laughs>
Hai Vương.
Mày cõng luôn cả ba đứa đi, nếu mà không cõng được thì tao đi.
여기서 티켓 끊어서 들어가겠습니다.
왜?
이만동, 예, 이만동이네요. 한 명당.
염소도.
염소.
엄마 염소.
나 요 가방에 딱 챙겨였지.
그래.
여봐.
아니, 근데 못 먹지.
아빠 저기 물소
물소 있어, 그래.
응. 자, 우리 빨리 돌아야지 점심 먹으러 갈 수 있다. 빨리 가자.
배 부르지?
배고파요.
아. 엄마야, 나는.
여기 빨리 돌고 가자, 그러면.
응, 빨리 빨리. 아빠 앞장서시오.
자, 들어가, 빨리 들어가.
할머니 여기가 어디예요?
어?
자, 들어가세요.
여기가 아빠 그 어떻게 말해야 될까?
뭐?
들어가세요.
아, 맞네. 애들 막 들어가 할 때. 할 때.
이게 뭔지 알아?
내 들어갈게.
거북이 누워있는 자리.
이거 봐봐.
방에 눕는 자리.
Dragon bed야. 왕 침대야.
왜 왕이 드래곤이야?
방 침대가 요 정도 빼야 안 됐나?
졸로 들어가는 거야, 졸로.
키가 작은 갑네.
예전에 다 같이
아빠는 왜 키가 커?
우유 먹어서 그래.
아빠가 그럼 예전에
여기 물고기 있네.
물고기 밥 안 갔지?
못 들어오잖아.
시원하다, 그제?
<clears throat> 물 동물도 박치기해서 들어오지. 왕이 물속에 걸려서 넘어지는 거야.
야.
아야.
여기는
왕이 쓰던 물건들인가 봐.
부모님들이 이쪽에 또.
야, 낡았다, 그제?
여기가 이제 그건데 왕이 이쪽에 누워가지고 딱 보고 누워 쉬던 데야, 여기가.
근데 저 정도로 키가 작아서 우리보다 키 작은 거 아니야?
침대가 작았지? 더웠겠지?
이래서 뭐 사진 한 번 뺏기나 안 뺏기나.
찍으면 돼. YouTube 그냥 써봐봐. 한번 핸드폰 꺼졌지?
없어, 이제.
응. 이거 봐봐. 북이다, 북. 맞지? 징 있고, 북 있고.
아니, 왕이 여기서 거처했다고.
응.
어?
칼도 엄청 커.
하, 이 기둥은 멋지네.
응.
아빠, 저게 진짜 칼이야.
저기 무기 있잖아, 봐봐.
뭐?
여기.
저게 무기.
이게 뭐야? 칼.
무기래요.
칼.
창.
근데 저걸로 어떻게 던져? 아빠가 있었나?
응.
아빠 이상한 거 묻었어.
안 걸리게 조심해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로와! 물고기 밥! 물고기 밥 주자, 일로와.
아빠, 용과 먹고 싶어.
용과?
아빠, 망고 젤리 먹고 싶어.
아빠 젤리 사왔는데?
그 네모나게 생긴 망고 젤리.
아까 그 빨간 통에 들었는 거.
아까 그 밥 어딨어?
애들이 불쌍해.
여기는 오천동이다.
있어?
아니.
딴 거야.
맞아.
이제 좀 더 가까이 가까이 가서.
이야, 이야, 한 개 못 먹는 놈이 있겠지?
좀 퍼뜨려줘야지. 나와봐. 줘봐봐.
이제 가까이 가서 보자.
좀 줘봐봐. 이렇게 줘. 이렇게, 야, 이 상태, 이 상태.
다 보지 조금만 남겨봐. 조금 줄 수 있으니까.
이야, 사진 찍어.
민재 좀 줘.
이 정도면 너무
민재 좀 줘.
사진 찍어.
많이.
민재 좀 줘.
응. 이제 좀 줘.
금방 다 주먹네.
와, 못 먹은 애들도 많아, 여기 지금. 저기. 가자.
좋은 일 했어.
정신이 난리네.
잘 따라서 노네.
가자, 빨리 가자.
자, 빠른 걸음으로 가겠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아, 직진. Go straight, turn right, turn left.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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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저기 물소 있다, 맞지?
똥소이다. 아빠 물소는 무슨 말이야? 물에 사는 소야.
어.
똥소는 무슨 소리야? 똥에서 똥물. 아빠 한 대 잠깐 안 똥물
저기요, 어디 가시나요?
아, 지금 찍으면 어색합니다.
<laughs> 이름이 뭔가요?
이름은 알려줄 수 없어. 개인정보야.
<laughs> 나이는요?
그 나이도 알려줄 수 없어.
<laughs> 왜, 여기 오게 된 이유는 뭡니까?
재미로 왔어.
왜 재미로 왔습니까?
물소 잡으러 왔어.
물소를 어떻게 먹을 건데요?
구워 먹어야지.
왜 구워 먹나요?
맛있으니까.
왜 맛있나요?
맛있어요.
왜 먹으면 맛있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세요, 가세요.
먹어봤습니까?
먹어봤어요.
어디서요?
한국에서요.
한국에서 물소 키운 물소를 본 적이 없는데요?
한국에 뼈만 파는 물소가 있어.
<laughs>
이제 살 안 먹었어.
이름이 그 뭐냐, 나무꾼 씨라고 들었는데.
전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혹시 저기 저거 침대 뭔지 아십니까?
저 진짜 아니에요.
당신 침대 아닙니까?
돌진대에서 누가 자요?
<laughs>
이제 현대시대는 푹신한데 돌진대는 무서운 사람 어디?
어디로 들어가는 거죠?
우리 집으로 왔으면 다른 데 찍지 마세요.
이거 봐봐, 여기 왕이 사는 가마야. 너희들이 앉아도 될 거야.
왕이 애기 아니야? 엄마, 왕의 가마가 썩었어.
왕의 가마. 왕의
이거 왕의 가마가 저만하대요.
왕가마가 문제 타도.
너무 작다, 가마가.
맞지? 왕이 많이 작았다는 얘기지.
어린애 아닐까?
아니야.
아니다, 너무 작아.
어.
엄마야.
전 애기도 탈 수 있어.
침대 보니까 150도 안 됐어. 140 민재도 저 못 자겠는데.
야.
한번 뺏긴가?
여기 사진 찍어, 사진기도 사진기.
나 요. 빨리 간다, 이제.
이제 그럼 일단 밥 먹으러 가야 되겠네.
아니, 잘 먹으면.
이건 또 뭐였지?
두에 뛰고 못 가겠다. 일단 밥 먹고 와서.
한번 못 갔다고?
중앙에 있다가 나. 아, 저거 밑에 줄이 저 많이 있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턱 조심해, 턱 조심해, 턱 조심해.
어? 잘 놀아.
야, 거기서 아빠랑 누가?
저기 갔다가 아무것도 별거 없어가지고 나온 거야.
아빠 여기서 무궁화 꽃이 한 번만 해줘.
해, 아빠 찍고 있을게.
무궁화, 아빠 카메라 돌려서 이렇게 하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빵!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유, 예뻐.
바이바이. 바이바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조심해. 민재 갈색 양말 엄청 멋지다.
어.
똥 먹는 거가.
어? 어머야.
아니, 토끼도 자기 똥 있는 건 자기.
어머야, 야도 난 아까 모조품인 줄 알았는데.
아빠 똥 먹고 있어.
아니야, 풀 먹고 있어, 풀.
그 옆에 한번 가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 와.
우리 너무 위험해 보여.
아, 다른 분들.
시원하지? 바람 불면 시원해.
아, 저 퍼레이드 한다.
매. 저기, 진짜, 진짜 아기 염소 있지? 저 다 썼다, 다 썼어. 매, 매,
저 애기가 발차고 있다.
매. 아기 우유 먹는다, 우유 먹어.
매. 애기는 귀엽다, 맞지, 애기.
자, 똥똥이.
가까이 가면 덤빈다, 일로 와.
알아. 가까이 오면
응, 가자.
아기 공룡 둘리. 야, 너 둘리야, 너 왜 소금이 많니? 내 키우기 알 부화했어.
자, 이렇게 해서,
무슨
호아루 코스로 끝내고. 지금 몇 시야?
11시 넘었을걸요.
1시 53분?
양말 신지 말고 슬리퍼 신어.
자, 갑시다. 뭐 사람도 많이 없고 날씨도 좋고 좋다. 바람 불면 시원하고 맞지? 야, 여기 아빠는 저 잔잔한 물결이 너무 예뻐.
맞습니다. 네.
아, 아빠는 민재 진짜 갈색 양말 너무 웃겨.
아빠 황금색 양말 저 있어.
황금색 양말도 있어? 민재?
이거 민지야 똥 싸가지고 비벼서 색깔 물들인 거야.
방금
아,
아빠 초록색, 파란색, 까만색.
자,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가자. 응.
이걸 먹으니까 깔끔하게 맛있는데.
볶음밥이 잘 팔리네.
맵다.
볶음밥이 잘 팔려.
고추장도 먹고.
넌 자. 자. 응.
어머니 불러가 이 시킨 거 다 나왔습니다.
응? 너무 많다, 그죠?
다 먹을 수는 있는데.